어제 목욕하셨습니까? 그리고 목욕을 할 때 들어가는 순서나 물의 온도 혹은 몸을 담그는 시간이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순환기내과 전문의 박대심입니다. 응급실에서 20년 넘게 근무해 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목욕은 늘 하던 대로 하면 되지. 뭐가 문제겠어? 하지만 잠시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불과 지난주에도 저는 한 75세 환자를 응급실에서 맞이했습니다. 그분은 평소처럼 목욕을 하다가 뜨거운 욕조 속에서 그대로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지요. 안타깝게도 이런 사례는 처음이 아니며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수 있습니다. 공식 통계에 따르면 단 1년 동안 목욕 중 응급실로 실려온 환자가 3,200건 이상이었고 그중 70세 이상이 무려 80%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이 숫자를 들으니 어떠십니까? 섬뜩하지 않으십니까? 그저 평범한 목욕이 생명을 앗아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무심코 반복하는 위험한 목욕 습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응급실에서 직접 경험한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그 작은 클릭이 제가 더 많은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를 계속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구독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새힘 라디오를 통해 꾸준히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위험한 목욕 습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노인에게 목욕이 위험한가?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목욕은 매일 하는 일인데 뭐가 위험하겠어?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사망 사례가 단순히 한 번의 목욕 때문에 일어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탄력을 잃고 심장은 젊을 때처럼 강하게 피를 내보내지 못하며 혈압과 맥박을 조절하는 자율신경 역시 약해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작은 변화 하나만 있어도 심장과 뇌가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의 온도가 너무 뜨겁거나 차갑거나, 각이 물줄기가 몸을 때리거나, 혹은 단순히 욕조에서 벌떡 일어나기만 해도 이 모든 것이 즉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위험을 몸이 미리 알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늘 하던 대로 목욕했을 뿐인데 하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작은 습관 하나가 목숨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겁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단지 조금의 지식과 조금의 주의만 있어도 본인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서 이 내용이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그 작은 응원이야말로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릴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꾸준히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응급실에서 너무나 자주 목격했던 첫 번째 위험한 목욕 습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작은 습관 몇 가지가 평범한 목욕을 한순간에 위험한 행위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안전하게 목욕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위험한 습관. 식사나 약 복용 직후 목욕.
혹시 이런 습관 있으십니까? 식사 끝나고 약을 드신 뒤 이제 시원하게 목욕이나 해야겠다 하고 바로 욕실로 가는 경우 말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사실 이것이 제가 응급실에서 가장 자주 보는 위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식사를 마치면 소화를 위해 몸속 혈액의 약 30%가 위장으로 몰립니다. 그런데 그 순간 목욕을 하면 피부 혈관까지 확장되면서 정작 심장과 뇌로 가야 할 피가 부족해지는 겁니다. 그 결과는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고 눈앞이 핑 돌며 욕실 안에서 그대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훨씬 더 위험합니다. 혐수혈압 약을 드신 직후에 목욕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쇼크 상태에 빠질 수 있고, 당뇨약을 드신 직후에 목욕하면 혈당이 더 낮아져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달에도 비슷한 사례를 경험했습니다. 74세 남성 환자분이 아침 식사 후 혈압약을 드시고 30분 뒤에 목욕을 하셨습니다. 결과는 혈압이 70대 40까지 떨어져 응급으로 쓰러져 오셨습니다. 가족분들이 하신 말씀은 수십 년 동안 늘 그렇게 해오셨는데 왜 이번엔 사고가 났을까요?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은 더 약해지고 몸의 회복력도 떨어집니다. 예전엔 괜찮았던 습관이 지금은 덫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첫째, 식사 후에는 최소 2시간은 지난 뒤 목욕하십시오. 둘째, 약을 드셨다면 복용 전이나 3시간 이후가 가장 안전합니다. 셋째, 부득이하게 바로 목욕해야 한다면 물 온도를 낮추고 5분에서 10분 이내로 짧게 하셔야 합니다. 보이시죠? 단순히 시간을 조금 늦추는 것만으로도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가 계속 이런 중요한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위험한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겉으로는 건강에 좋다고 믿지만 사실은 느린 자살과도 같은 습관입니다. 보셨습니까? 목욕 시간을 언제로 잡느냐, 그 작은 차이만으로도 생사가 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영상 마지막에 저는 70세 이상에게 가장 안전한 황금 목욕 시간대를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위험한 습관, 목욕 전후에 물을 마시지 않는 것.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이미 물속에 들어가 있으니 굳이 물을 마실 필요가 있나? 사실 이것은 제가 노인 환자분들에게서 가장 자주 보는 위험한 착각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단 15분만 목욕해도 우리 몸에서는 생수병 한 병, 약 500ml 정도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30분 이상 목욕하면 그 양은 1리터를 훌쩍 넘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진다는 것입니다. 즉, 이미 탈수가 진행 중인데도 본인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저는 한 72세 여성 환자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저녁에 목욕을 하고 물을 전혀 마시지 않은 채 그대로 잠이 드셨습니다. 그날 밤 갑자기 몸 한쪽이 마비되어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혈액이 지나치게 진해져 발생한 경미한 뇌졸중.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목욕 후 수분 보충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단지 물 한 잔을 잊었다는 이유로 걷는 것, 말하는 것조차 잃을 뻔했다면 이보다 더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해답은 간단합니다. 목욕 30분 전 물 한 컵 200ml 미리 마시십시오. 목욕 후 30분 안에 물 2컵 400ml를 두 컵을 나누어 조금씩 섭취하십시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차, 커피, 술은 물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 탈수를 악화시킵니다. 여러분, 때로는 이렇게 사소한 습관 하나가 생사를 가르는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야말로 제가 계속해서 이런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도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꾸준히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위험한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겉으로는 몸을 편안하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느린 자살과도 같은 습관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작은 물 한 잔이 때로는 심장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영상 마지막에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 어떻게 물을 보충해야 몸이 가장 안전하게 목욕을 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세 번째, 위험한 습관. 목욕 후 갑자기 일어서는 것. 혹시 목욕을 마치자마자 추울까봐 서둘러 일어나 몸을 닦고 옷을 급히 입으신 적 있으십니까? 혹은 단순히 벌떡 일어나는 동작 하나가 그대로 의식을 잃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실제로 저는 응급실에서 이런 경우를 매우 자주 봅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전신의 혈관은 최대한 확장됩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피가 중력에 의해 다리 쪽으로 몰리고 뇌로 가야 할 혈액은 부족해집니다. 그 결과는 어지럼증, 실신, 심하면 넘어져 머리를 다치거나 뇌출혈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76세 할머니 환자분을 기억합니다. 목욕을 마치고 너무 급히 일어서다가 바닥에 미끄러져 머리를 부딪히셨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만약 출혈이 생겼다면 결과는 상상조차 하기 싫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사랑하는 가족이 욕실 문을 잠근 채 목욕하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진다면 우리는 과연 제때 발견하고 도울 수 있을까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목욕 후에는 반드시 욕조 안이나 작은 의자에 2도 3분간 앉아 심호흡을 하며 몸을 안정시키십시오. 일어설 때는 3단계로 하시면 됩니다. 1. 나나시 가장자리에 30초간 앉기. 2. 채토로핏 천천히 일어나서 1분간 자세 유지. 3. 고이 팔리얼. 그 후에 이동하기. 그리고 몸을 닦을 때도 서서 하기보다는 의자에 앉아서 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여러분 보셨죠? 단 몇 분만 천천히 해도 그 대가는 목숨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공감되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제가 앞으로도 계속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직접 경험한 안전 습관들을 꾸준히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겉으로는 몸을 편안하게 한다고 믿지만 사실은 매일같이 심장을 괴롭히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단 몇 분만 천천히 움직여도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목욕을 끝낼 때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위험한 습관, 뜨거운 물에 너무 오래 몸을 담그는 것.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뜨거운 물에 오래 담그면 담글수록 건강에 좋고 피로도 풀린다라고요. 심지어 욕조에 1시간쯤 앉아 있으면 몸이 한결 가벼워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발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착각일 뿐 몸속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체온이 계속 올라갑니다. 몸은 땀을 흘려 열을 식히려 하고 그 과정에서 수분과 미네랄이 빠져나갑니다. 피는 점점 진해지고 심장은 더 빠르고 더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즉, 욕조 안에서 마라톤을 뛰는 것과 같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70세가 넘은 심장이 이런 숨은 마라톤을 견딜 수 있을까요? 저는 실제로 75세 남성 환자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시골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늘 대중탕에서 1시간 넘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곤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욕조 안에서 그대로 의식을 잃으셨고 병원에 오셨을 땐 이미 심근경색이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가족분들은 말씀하셨습니다. 늘 하던 대로 목욕했을 뿐인데 왜 이번에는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여러분, 바로 그 늘 하던 대로가 죽음의 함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5분에서 20분 동안 뜨거운 물에 앉아 있는 동안 심장은 평소보다 1.5배, 2배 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안전할까요? 해결책은 아주 단순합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만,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가 적당합니다. 5분에서 7분마다 잠시 나와 휴식을 취한 뒤 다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지럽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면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전은 오래 담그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담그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이 말씀이 공감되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제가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20년 넘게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실질적인 건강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위험한 습관으로 가보겠습니다. 겉보기에는 누구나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지만 사실은 매 순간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래 담그는 것이 꼭 건강을 지켜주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오히려
심장을 괴롭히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영상 마지막에 제가 직접 얼마나 어떻게 담그는 것이 안전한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위험한 습관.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는 것. 아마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 습관을 갖고 계실 겁니다. 특히 겨울철이면 더욱 그렇습니다. 밖은 춥고 몸은 덜덜 떨리는데 욕실에 들어가 뜨거운 김이 올라오는 욕조를 보면 본능적으로 바로 풍덩 들어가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아십니까? 바로 그 순간이 생사를 가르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이 차가울 때는 혈관이 수축하여 열을 보존하려 합니다. 그런데 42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갑자기 몸 전체를 담그면 혈관이 동시에 확장되면서 혈압은 단 몇 초 만에 곤두박질 칩니다. 심장은 그 부족한 혈류를 메우기 위해 1.5배, 2배로 뛰기 시작합니다. 정상적인 심장조차도 감당하기 힘든 상황인데 70세, 80세의 심장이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저는 69세 남성 환자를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하루 종일 야외에서 일하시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 욕조에 바로 들어가셨습니다. 단 몇 초 만에 의식을 잃으셨고 다행히 가족이 곁에 있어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때 혼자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는 습관이라고 믿었던 행동이 사실은 뜨거운 물속에 숨어있는 날카로운 칼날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해법은 단순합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발부터 종아리, 허벅지 순으로 천천히 물에 적응시키십시오. 처음엔 37도에서 38도 정도의 온도로 시작해 5분에서 10분간 적응한 뒤 필요하다면 조금씩 온도를 올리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욕실 온도를 미리 따뜻하게 하여 급격한 온도 차이에 몸이 충격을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보셨죠? 단 5분의 인내가 평생의 안전으로 돌아옵니다. 이 말씀에 공감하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을 해주신다면 앞으로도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전하는 소중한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목욕 중 가장 위험한 습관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한 목욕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여러분이 욕실에 들어갈 때마다 안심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70세 이후 안전한 목욕 방법.
지금까지 우리는 여러 가지 위험한 목욕 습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을까요? 먼저 준비 단계부터 지켜야 합니다. 리카기 30분 전 물 한 컵 약 200ml를 마셔주십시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단 한 잔의 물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심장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다면 마실만 하지 않겠습니까? 컨트롤 약을 확인하십시오. 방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셨다면 최소 2, 3시간은 기다린 뒤 목욕하십시오. 또 한 가지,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해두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자주 보는 사례 중 하나가 거실과 욕실의 온도 차이가 너무 커서 사고가 나는 경우였습니다. 본격적으로 목욕을 할 때는 이렇게 하십시오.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몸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면 충분하지 지나치게 뜨거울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은 15분에서 20분이 적당합니다. 그 이상 오래 있으면 심장이 지치고 체내 수분도 급격히 줄어듭니다.
반드시 발부터 종아리, 허벅지 순으로 천천히 적응시키고 마지막에 상체를 담그십시오. 서두르지 마십시오. 목욕이 끝난 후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욕조 안이나 작은 의자에 2분에서 3분간 앉아 심호흡을 하며 혈압이 안정될 시간을 두십시오. 그 후 물을 한두 컵, 약 400ml 정도 나누어 조금씩 마셔주십시오. 30분 안에 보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즉시 집안일을 하거나 격렬한 움직임을 하지 말고 반드시 몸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절대 피해야 할 상황이 있습니다. 술에 취했을 때는 절대 목욕하지 마십시오. 열이 나거나 감기, 몸살일 때도 목욕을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혈압이 너무 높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낮은 날에는 목욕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단 몇 가지 기본적인 습관만 지켜도 심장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야말로 제가 앞으로도 계속 노인 건강, 혈관 건강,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힘라디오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꾸준히 들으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안전한 목욕, 안전한 삶. 이것이 바로 여러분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지난 20년 동안 저는 응급실에서 수많은 안타까운 장면을 지켜봐 왔습니다.
욕실에서의 작은 습관 하나 때문에 소중한 생명을 잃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이 미리 알기만 했더라면, 누군가 단 한 번만이라도 알려주었더라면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을까? 사실 그렇습니다. 단 몇 분의 주의만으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들으신 5가지 위험한 습관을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부모님, 조부모님, 그리고 가족과 이웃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한마디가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제가 전해드리는 지식이 정말 의미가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안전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다음에도 새힘 라디오에서 여러분이 필요로 할 때 곧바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부모님, 조부모님, 친구분들과 꼭 공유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바랍니다. 새힘 라디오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